안녕하세요. 오늘은 산새좋은 시골 마을에 수리가 되어 있는 가격 저렴한 시골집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이 주택은 매매가가 7천만 원에 나왔는데요. 이 시골집의 장점과 단점에 대해서 얘기를 해보겠습니다. 이 시골집의 좋은 점은 밀양IC 밀양시내에서 5분 거리라 접근성이 좋은 지역입니다. 대지 면적은 35평이고요. 주택을 경계로 정겨운 돌담이 두르고 있고 대지 면적이 작은 편이지만 집 앞으로 작은 마당이 있고 남향으로 햇살 잘 드는 테라스도 있습니다. 테라스 위에 그늘 쉼터가 있고 작은 정원과 텃밭도 있습니다. 주택은 2012년 건축한 주택으로 면적은 15평입니다. 내부 구조는 넓은 거실이 있고요. 침실과 주방, 화장실이 있는 구조입니다. 가격이 저렴하지만 주택 내 외부 수리가 되어 있습니다. 규모가 크지 않아서 주말용 주택 또는 1인 가구용 주택으로 추천해드리고요. 이렇게 가격이 저렴하고 수리가 되어 있는 주택에 한 가지 아쉬운 점이 있다면 3m 포장도로로 진입을 하나 도로가 다소 좁아서 소형 차량만 진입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집 앞이나 집 안에는 주차가 되지 않고 근처의 마을 공터에 주차를 하고 조금 걸어서 도보로 이동해야 합니다. 현장으로 가서 조금 더 상세하게 살펴보겠습니다. 네, 오늘은 밀양시 상동면에 위치한 시골집 현장에 나왔습니다. 네, 지금 제가 마을에서 주택 쪽으로 이렇게 걸어가고 있습니다. 이 주택은 밀양 IC에서 오시면 5분 정도의 가까운 거리이고요. 가까운 곳에 밀양 상동역이 있습니다. 상동역이 있어서 기차를 타고 시외로 이동하기 편리하고요. 우리 주택은 들어오는 도로가 다소 협소합니다. 그래서 공터에 차를 대고 걸어오시는 게 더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이렇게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거리는 한 100m 정도 걸으시면 되고요. 주변에는 시골집들이 이렇게 있는 시골 마을입니다. 네, 지금 제가 이렇게 집 앞에 왔고요. 이렇게 대문이 있고 돌담이 이렇게 예쁘게 되어 있습니다. 집 앞쪽에는 이렇게 작은 화단이 있고요. 안쪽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대문으로 들어서면 이렇게 작고 아담한 마당이 나옵니다. 위에는 지금 청포도 넝쿨이 이렇게 되어 있어서 한참 청포도가 익어가고 있고요. 네, 이렇게 작고 아담하게 꾸며진 마당이 있습니다. 꽃나무를 심어 놓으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호박도 심어 놓으신 것 같고요.
네, 주택을 경계로는 이렇게 운치 있는 돌담이 되어 있고 집 앞으로는 이렇게 데크를 놔두셔가지고 위에 그늘막을 이렇게 만들어 놓으셨습니다. 네, 데크 위에 이렇게 작은 쉼터가 있고요. 앞에 보이는 청포도 넝쿨도 넝쿨이 되면 좋은 그늘이 될 것 같습니다. 네, 주택 내부로 들어왔습니다. 이렇게 주택으로 들어오시면은 이렇게 넓은 거실이 나옵니다. 네, 이렇게 넓은 거실이 있고 안쪽에 옷방이 있고 침실이 있고요. 화장실이 있고 우측으로 나가면 주방이 있습니다. 이렇게 거실이 넓게 설계되어 있는 주택입니다. 네, 거실 한켠에 이렇게 이쁜 차방을 만들어 놓으셨네요. 네, 다도 세트가 이렇게 보이고 테이블도 보이고요. TV도 있고 이 주택에 맞게끔 이렇게 고가구를 이렇게 인테리어로 해 놓으셨습니다. 네, 이렇게 큰 창도 거실에 나 있고요. 안쪽에 옷방이 있고 중간에 침실이 있고 우측에 화장실이 있습니다. 네, 이 공간은 옷방입니다. 2층으로 되어 있고 이렇게 수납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고요. 그리고 여기 침실이 이렇게 준비되어 있습니다. 네, 이런 문들도 잘 살려서 인테리어를 예쁘게 해 놓으셨네요. 그리고 화장실입니다. 화장실은 완전 소녀 감성입니다. 핑크, 핑크, 핑크한 화장실이고요. 네, 이 문을 통해서 나가면 주방이 나옵니다. 주방 옆에 뒷텃밭으로 가는 이런 공간이 있고요. 우측에 주방이 있습니다. 싱크대가 보이고 수납 공간이 보이고요. 냉장고는 이 바깥쪽에 이렇게 놔두셨네요.
이 문은 뒤뜰 텃밭으로 가는 문입니다. 나오시면 이렇게 집 뒤쪽에 이런 텃밭 공간이 있습니다. 주택을 경계로는 저쪽에 양이가 이렇게 보고 있네요. 돌담이 되어 있고 이렇게 경계가 다 돌담으로 울타리 이렇게 다 되어 있습니다. 네, 뒤뜰에서 들어오시면 이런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냉장고가 있고 안쪽에 주방이 있습니다. 네, 이 문을 통해서 바깥쪽으로 나갈 수 있고요. 그리고 아까 거실방으로 들어갈 수 있는 문입니다. 세탁기는 이곳에 있네요. 네, 제가 주택 내부 외부를 다 둘러보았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리는 주택은 밀양시 상동면 안인리에 위치한 주택입니다. 집 앞으로 이렇게 아담하고 작은 마당이 있고요. 그리고 조그만 텃밭도 있고요. 유실수도 이렇게 심어 놓으셨습니다. 가격이 아주 저렴하게 나온 주택입니다. 수리가 되어 있어서 크게 수리할 곳은 없어 보입니다. 문의사항 있으시면 전화주세요. 감사합니다.